넷째 주 10월 26일부터 토요일 오후 1시부터 6시까지 불교TV 2층 법당에서는 가행정진을 합니다. 이 간단한 정토 법문을 같이 공부하고 계속 고성염불 또 경행염불 계속 이어가는 가행정진 5시간 집중 수행을 이렇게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철야정진이 어려운 분들은 넷째 주 토요일 오후 1시 불교TV 2층 법당으로 오시면 됩니다. 무량수여래는 올 초에는 부산 홍법사라든지 또 대구 염불선원이라든지 부산 관음사라든지 세종 영평사, 또 고창 선운사, 청주 혜은사, 지리산 봉화사, 대전 관음사 등에서 이 정토수행붐을 조성하기 위해서 지방의 정토도량 위주로 이렇게 철야정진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한 몇 달 동안 서울 지역 법회가 이제 없었습니다. 지난해는 기무사 군법당, 또 올 7월까지는 인천 호국연주사 법당에서 군법당에서 이렇게 정기법회를 해왔는데요. 이 10월 19일 또 10월 26일부터는 이제 서울 지역 또 정토사하고 불교TV 2층 법당에서 이제 정기법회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10월 19일 성남 정토사 철야정진을 계기로 이 수도권의 염불수행 붐을 조성시키려고 합니다. 통일신라시대 건봉사에서 발징하상을 비롯한 31인의 스님이 육신등공, 육신이 공중에 뜬 채 육신을 벗고 바로 육신등공을 한 그런 사례가 있습니다. 금강산 건봉사, 고성건봉사에서 그렇게 하고 나머지 외호대중 1821명이 차례대로 임종시에 윤회를 벗어나서 왕생극락한 사례가 있습니다. 이 1821명이 왕생한 사례는 중국과 일본을 비롯해서 정토종 불교사에서도 유래를 찾아보기 힘든 대단히 위대한 일입니다. 그래서 중국 정토종 초조 혜원대사님이 창건한 여산 동림사에서는 123명, 그러니까 우리 신라시대처럼 그렇게 많은 분이 왕생했다는 기록은 없습니다. 그만큼 우리 정토불교의 위대한 전통이 있습니다. 그런 전통이 고려시대까지 이어지다가 이 조선시대에 들어오면서 숭유억불 정책으로 인해서 이 아미타불 정토신앙이 급격히 위축이 됐습니다. 대신에 이제 관음신앙은 이제 살아남아서 이렇게 관음신앙 위주로 이렇게 흘러내려왔다가 지금 다시금 이 염불 수행이 살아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덕분 감사하며 베풀기를. 내게 일어난 어떤 일도 그만큼의 감사하기를. 미소는 아름다운 내 모습 늘 미소 짓기를. 힘들수록 미소 지어 마음이 평화롭기를. 당신의 행복은 나의 행복, 당신이 행복하기를.